자, 하루 한 문장으로 해석이 쉬워진다의 이박사쌤입니다. 바로 치고 들어가 보겠는데요. 이 문장은 오늘 있었던 고3 모의고사에서 발췌한 문장입니다. 아주 좋은 문장이죠. 갑니다. But, 그러나, 그죠? 그러더니 from부터 전명구가 시작되죠. 그죠? 그러나니까 당연히 이 문장 중요한 문장이죠. 그러나 from the standpoint, 관점으로부터 of the losers, loser가 뭐죠? 패자죠. 혹은 even 심지어 of those who, who 이하한 사람들. Those 하면은 뭐만 사람들, 그죠? Who 이하는 those를 거들려고 달라붙은 형용사적 덩어리, 맞죠? 그래서 look on impartially, 공정하게, 한쪽으로 치우침 없이 공정하게 바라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관점으로부터 볼 때 such rewritings, 여기가 이제 진짜 주어죠. 그런 rewriting, 다시 쓴 글이죠. 그런 다시 쓴 글들은 might seem to mark, seem to 어떻게 해석하느냐? 요거 잘 아셔야 되죠. 뭐뭐인 것 같다. 그죠? 표시하는 것 같아 보일 수 있다 이거죠. 뭘 표시하는 것 같아 보여요? 변화를 나타내는 듯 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Without, 뭐 없이, without any genuine claim, 어떤 진정한 주장 없이. 뭐에 대한 주장인데요? 즉 progress, 진보, 발전, 그죠? 이것에 대한 진정한 주장 없이 그냥 변화를 나타내는 것 같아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there is no neutral standard야. 중립적인 기준은 없기 때문에. 무슨 기준인데 by which 그걸로 to assess 평가를 내릴 중립적 기준이죠. 무엇을 평가 내려? The merits of the change, 그 변화의 장점을 평가할 중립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By which 요 대목, 그 대목도 조심해야 되죠. 우리 이거 형용사적 덩어리에서 배우게 되는데요. 바로 요겁니다. 한번 쉬운 걸로 한번 나가 볼게요. 이해를 시켜보겠습니다. Chair to sit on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위에 앉을 의자죠. 맞죠? 근데 on이 to부정사 앞으로 이렇게 이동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which라는 이어주는 대명사가 탄생해. 이렇게 되죠. 그래서 chair 의자인데 on which 그 위에 앉을 의자 이렇게 된 거죠. 그 위에 앉을 의자 이렇게. 그죠? 오케이. 그래서 요 by는 뒤로 가도 상관없다. 뒤로 가면 which는 날아가야 됩니다. 오케이. By가 앞쪽으로 오면 다시 which가 살아나야 돼요. 그래서 그걸로 변화의 장점을 평가할 그런 중립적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해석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But 그러나 from the standpoint of the losers, 패자의 관점으로부터 볼 때, 아니면 심지어 of those who, who 이하한 사람들, look on 바라보는 사람들인데 impartially 공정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이죠. 한쪽으로 치우침 없이. 이런 사람들의 관점에서 볼 때 such rewritings, 그런 다시 쓴 글들, rewriting이니까 그죠? 다시 쓴 글들은 might seem to mark change, might를 씀으로써 이 글쓴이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죠? May의 과거형이지만 may나 똑같이 해석할 수 있죠. 뭐뭐 해도 좋다 뜻도 있지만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might seem to mark, 표시하는 것 같아 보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표시하는 것 같아? 변화를 나타내는 것 같아 보일지도 모른다 이거죠. 그죠? 뭐 없이, without any genuine claim, 어떤 진정한 주장 없이, 뭐에 대한? 바로 진보, 발전에 대한 진정한 주장 없이. Because 왜냐하면 there is no neutral standard, 중립적인 기준은 없기 때문에. 어떤 기준? 그것으로, 그죠? 그 변화의 장점을 평가할 중립적 기준이 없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까지가 오늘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이 문장의 해석 포인트는 who blah blah 어떻게 처리할 거냐, seem to blah blah 여기는 어떻게 더 처리할 거냐, 그 다음에 by which to assess인데 요 대목은 도대체 뭐냐, 요거만 신경 쓰면 바로 끝나는 문장이었습니다. 그죠? 오늘 또 열심히 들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는 선생님에게 엄청난 에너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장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박사랑 영어사랑, 바이바이.